문해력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착각을 하고 계세요. 부모님들이 문해력이 그냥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능력이라고만 쉽게 생각하시는데,
선생님 자녀분들도 지금 고등학교 1학년이랑 중학교 2학년이라고 들었어요.
네.
그럼 지나고 나니까 초등학교 때 중등 초반에 못해줘서 아쉽다, 문해력과 관련해서 이런 부분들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엄마가 어떻게 환경을 만들어주느냐에 따라 달려있다고 했는데 엄마들이 그럴 거예요. 선생님은 잘하나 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도 그 부분을 못해서 그게 참 후회스럽더라고요. 근데 지나고 보니까 그게 참 필요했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스레드를 시작했어요. 거기에서 고등학생 엄마가 되니까 초등학생으로 아이가 만약에 돌아간다면 다시 하고 싶은 것 이렇게 했더니 10만 뷰가 나온 거예요.
네네.
엄마들이 맞아요 맞아요 나도 이거 후회해요 라는 공통적인 게 있었거든요. 아이들이 어리다고 해서 자기 생활을 계획하고 결정해보는 거를 시키지 않은 것, 그런 것도 후회가 됐고, 또
네. 안녕하세요. 교집합 스튜디오 주단쌤입니다. 오늘 스튜디오에는요, 중등 필독신문의 저자이신 이현옥 선생님을 모시고 우리 아이들 문해력에 대한 좋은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5년차 현직 교사이자 두 아이의 엄마 이현옥입니다.
요즘 학부모라면 문해력이 중요하다라는 얘기 모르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또 문해력 키우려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많이 지원해주고 계신데, 선생님께서는 중등이 문해력을 키우기 굉장히 좋은 적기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떤 의미인가요?
중등의 두 가지가 폭발적으로 발전을 하는데요. 바로 사고력과 적응력 두 가지를 잡을 수 있는 시기가 중등이기 때문입니다. 문해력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착각을 하고 계세요. 부모님들이 문해력이 그냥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능력이라고만 쉽게 생각하시는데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능력에 더해서 그것을 실제로 내 생활에 적용해서 판단해 볼 수 있는 능력까지 있어야지 문해력이거든요.
네.
중등 때 이 문해력을 적용하기가 너무 좋은 거죠. 왜냐하면 첫 번째, 사고력이 그만큼 발달하기 때문입니다. 비판적인 사고력이라든지 생각의 폭이 넓어지고 다양하게 관점을 비교하면서 추상적인 사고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중등 시기죠. 게다가 적용력이라는 것은 예를 들면 케데헌을 봤다. 그런데 초등에서는 케데헌 재밌다, 노래 따라하기, 그리고 케데헌 캐릭터 따라서 그려보고 즐기는 이 정도 수준만 한다면 중등은 좀 다릅니다. 중등에서는 케데헌이 우리 문화를 잘 반영하고 있을까? 이거를 비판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고, 그러면 내가 케데헌 비슷한 우리 문화를 적용한다면 어떤 시놉시스를 만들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보고 즐기는 거를 넘어서서 적용력까지 들어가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서 중등의 사고의 폭이 넓어지기 때문에 문해력을 확장시키는데도 굉장히 좋은 시기죠.
그러면 문해력 초등 때 끝내야겠다 이런 생각은 별로 옳은 생각이 아니네요.
보통 초등학교 4학년 이상 되면 어머니들이 문해력 안 좋은 것 같아, 우리 아이는 이렇게 하면서 포기하시는 경우, 책도 안 읽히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요. 중등까지도 쭉 봐주시는 게 필요하죠.
근데 문해력을 책 읽기 이렇게 한정돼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초등 때는 상대적으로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니까 책을 얼마든지 읽힐 수 있지만 중등 이상부터는 솔직히 말해서 현실적으로 책 읽을 시간이 없잖아요. 그럼 중등 아이들은 문해력을 어떤 도구를 사용해가지고 키울 수 있나요?
쇼츠와 신문을 활용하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초등보다도 중학교 아이들이, 고등보다도 중학교 아이들이 더 스마트폰 중독률이 높아요. 그만큼 스마트폰을 가장 많이 쓰는 게 중학교거든요. 그러면 제일 많이 보는 게 쇼츠잖아요.
근데 쇼츠 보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학교 아이들을 데리고 쇼츠를 가지고 수업을 했어요. 너희들이 어차피 즐기는 쇼츠라면 생각을 좀 가지고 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쇼츠 중에서 너희들이 친구들한테 추천할 만한 아주 유용한 가치로운 교육적인 쇼츠를 한번 추천해봐라 라고 했어요.
네.
그랬더니 아이들이 못 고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왜 못 고르겠냐라고 물어봤더니 인상적인 페이지가 뭔지, 중요한 페이지가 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거를 못 골라서 쇼츠를 그냥 시간 보내기용으로만 보고 있고 생각하면서 보지를 전혀 않는다는 거죠.
네.
이렇게 오랫동안 시간을 두고 보는 쇼츠인데 그냥 흘려보내면 시간 너무 아깝잖아요.
그렇죠.
오히려 이걸 역이용해서 쇼츠를 보면서 생각을 좀 하는 거죠. 이 쇼츠 주요 내용이 뭐야? 라고 하면 아이들이 그냥 흘려서 보기 때문에 잘 모르거든요. 계속해서 쇼츠의 내용이 뭔지 생각하면서 볼 수 있게 그런 걸 유도하고, 오늘 쇼츠 뭐 봤어? 무슨 내용이었어? 라고 물어보고, 그 쇼츠의 댓글들도 많이 보거든요, 아이들이.
네네.
그래서 댓글은 반응이 어때? 댓글은 어떤 느낌이었어? 너하고 생각이 같아? 달라? 네가 만약에 이 주제로 쇼츠를 만든다면 어떤 걸 만들 것 같아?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 아이가 흥미도 있으면서 자기 생각을 펼쳐나갈 수 있겠죠.
네.
또 신문도 활용하면 좋습니다. 학생들 300명한테 물어봤어요. 너는 어떻게 하면 글쓰기를 잘할 것 같아? 그랬더니 책을 읽겠다. 좋은 글을 따라하겠다. 여러 주제를 접하면 좋겠다 이래요.
네.
그럼 여러 주제를 접하는 거에서 신문만큼 좋은 게 없죠.
그렇죠.
그런데 아이들한테 신문 너 어떻게 봐? 그랬더니 전혀 안 본다.
그죠.
그리고 뉴스 타이틀 정도만 훑어본다? 타이틀 보고도 끝까지 안 본다. 그냥 쑥쑥 넘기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신문이 내 가치관에 영향을 준다라고 대답은 했지만 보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주로 소비하는 연예나 스포츠, 문화 쪽 신문을 가지고 아이들하고 이야기하면서 문해력을 키울 수 있겠죠.
네.
마찬가지로 아이들한테 의도가 뭘까? 왜 이거를 만들었을까? 정말 이 기사에는 오류가 없을까? 이거 가짜뉴스가 아닐까? 아이들이 가짜뉴스라고 생각을 잘 안 하거든요.
네.
그래서 다른 출처랑 비교도 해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일반적인 아이들하고 책을 정말 많이 읽은 도서부 아이들하고 제가 비교를 해봤거든요. 다르더라고요. 똑같이 신문을 봐도 여기에 무슨 가짜뉴스가 있겠어? 다 진짜겠지라고 생각하는 반면 도서부 아이들은요, 가짜뉴스가 있을 수도 있어.
다른 뉴스랑 한번 비교해봐야겠다, 출처를 한번 찾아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보거든요. 신문을 시간이 없는 아이들이라도 잠깐 볼 수 있잖아요. 핸드폰을 많이 하니까 그 핸드폰에서 뉴스 하나 짧은 기사 선택해서 그 기사를 가지고 생각하는 연습을 하면 문해력은 충분히 연습 가능합니다.
말씀을 들으니까 되게 솔깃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그동안 쇼츠를 아무 생각 없이 보는 거를 비판하기만 했지. 그리고 신문이 좋다는 건 알지만 그걸 어떻게 적용시켜가지고 문해력을 키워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셨을 텐데 그 방법들을 응용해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럼 기본적으로 초등 때 읽는 신문 읽기랑 중등 신문 읽기 좀 다른 거죠?
네, 그냥 신문, 책 이런 거를 많이 읽으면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 많아요. 그래서 이만큼 책을 쌓아놓고 아이들한테 읽혀주는 경우도 있는데 그게 다 좋은 건 아닙니다. 아이들이 얼마나 생각하면서 제대로 읽어내느냐가 중요한 거죠.
네.
아이들이 텍스트가 있으면 스마트폰에 글을 읽듯이 대각선으로 읽더라고요. 대각선으로 읽어가면서 내용을 다 기억하고 있느냐, 주요 내용을 잘 기억도 못해요.
맞아요.
그래서 아, 정독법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읽었다라는 착각이 아니라 제대로 꼭꼭 씹어서 읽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시그널 정독법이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네, 아이들한테 중요한 내용들을 꽉꼭 추려서 넣었는데요. 시그널 정독법 첫 번째는 구조를 찾아라입니다. 아이들이 글을 읽었을 때 서론, 본론, 결론에서 무슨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찾아보고요. 그 다음 I는 아이디어예요. 주제죠. 이 글의 주제는 무엇일까? 그리고 그 글의 주제가 나의 가치관과 과연 맞을까를 생각하면서 읽으면 좋습니다.
네.
G는요, 사고 확장입니다. 만약에 라는 생각을 넣어서 글을 읽는 거예요. 만약에 이랬다면 어땠을까? 만약에 일본이 그때 포기 안 하고 계속해서 전쟁을 했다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됐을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확장하는 거죠. 그 다음에 개념을 정리해 봅니다. 개념을 신문에 나와 있는 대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나만의 언어로 다시 표현하는 거예요.
네.
제가 저희 집에 있는 아이한테 이 과정을 한번 시켜봤거든요. 인플레이션을 나만의 언어로 설명을 해봐라 그랬더니 돈의 양이 증가하면서 물가가 오르고 화폐 가치가 떨어져 사람들의 생활이 어려워지는 현상이다. 이렇게 사전의 내용보다도 조금 더 쉽고 자기가 이해하기 쉽게 정리를 했어요. 이런 식으로 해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질문이 또 얼마나 중요한지 요즘에 많이 느끼실 거예요. 뉴스를 읽으면서 이 뉴스에서 숨겨진 질문은 무엇일까? 이 사람의 진짜 의도는 무엇일까를 물으면서 읽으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지식과 연결하는 게 필요하죠. 그물망이라고 해서 이것과 비슷한 연결고리를 갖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 라고 하면서 생각을 확장하다 보면 창의력까지 찾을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정독법을 활용해서 신문을 읽어보면 좋습니다.
요즘 아이들이 학교에서 AI 많이 활용하잖아요. 특히 과제할 때 많이 이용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실제 어때요?
아이들이 수행평가 한다 그러면은 AI에다가 수행평가 문제를 넣어요. 그러면 답이 금방 나오잖아요.
그렇죠.
몇 분 안에 나오면 그거를 외워가지고 수행평가에 쓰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 나머지 시간에 게임을 합니다.
그거를 학교 선생님 다 아시잖아요.
네.
아시면 제재할 수는 없는 거예요?
다행히도 교육부에서 이런 폐해를 막기 위해서 수행평가가 좀 변화가 되죠. 학교 안에서만 치르는 방향으로 지금까지도 그랬는데 사실 집에서 준비해 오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네.
이제는 배우는 시간 안에서 준비를 하는 걸로 바뀌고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한 기대는 되고요. 아이들이 글 좀 써봐 이러면요. 아, 수행평가에서 너무 많이 써서 질렸어요. 저희는 글 쓰고 싶지 않아요. 연필 잡기조차 싫어하거든요. 수행평가 글쓰기도 그런 식으로 하고 자기의 생각을 깊이 있게 해서 남과 다른 생각을 끌어내기를 어려워하는 실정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AI 사용은 앞으로도 계속 될 거잖아요. 그러면 기왕에 쓰는 거 쇼츠를 이용하는 것처럼 이 AI도 우리 아이들 문해력을 키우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선생님이 지금 강조하셨던 신문 읽기랑 어떻게 연결해서 활용하면 좋을까요?
AI를 두 가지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나의 글쓰기와 생각하기 비서로 활용해라. 지금요, 모 외고에서는 이미 그 방법을 쓰고 있다고 해요. 중학교 때 AI에 질문 넣고 답을 찾는 게 다였던 아이들이 그래서 정말 힘들어한다고 합니다. AI에 질문을 넣고 답이 나오면 그게 끝이 아니고 거기에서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뭐야? 이 답이 정말 진실일까를 찾아서 그 다음 질문을 넣고 넣고 꼬리물기 질문으로 계속해서 가는 거를 연습을 시키는 거예요. AI를 활용하는 거거든요. 집에서도 이런 식으로 연습해 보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의 글을 썼다. 그러면 내 글이 괜찮은가를 AI로 검사받는 거예요. 장황한 표현은 없는지, 맞춤법이나 띄어쓰기가 틀린 거는 없는지부터 시작해서 어색한 문장 표현이나 불필요한 수식어들을 찾아줘 라고 하면 AI가 비서처럼 바로 찾아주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활용하면 좋고요. 두 번째는 생각하다가 생각이 안 나요. 아이들이 요즘 생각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생각 안 날 때 다른 방향이 없을까? 다른 관점에서 찾아줘. 개념이 어려울 때 개념을 좀 그려줘 라고 활용하면 좋습니다. 신문에서도 마찬가지죠. 한강 작가가 나왔다. 예를 들어 그러면 한강 작가의 작품 세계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알려줄 수 있을까? 라고 물어보고요. 고등학교에 이제 금융 과목이 생기는데 거기서 모르는 단어가 나와요. 재무제표 뭐 이런 내용이 나오면 재무제표는 뭘까? 수업 시간에 배운 거를 정리를 해보고 AI랑 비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정리한 개념과 AI가 정리한 개념이 어떻게 다른지 내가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도구로 쓰면 좋습니다. 글을 요약하고 나서 AI 요약과 비교하고 내가 쓴 글의 오류를 찾아달라고 하는 것 등등 다양하게 AI를 활용해서 내 글쓰기 선생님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AI를 쓸 수 있는 사람과 쓸 수 없는 사람, 그 능력으로 사람이 나뉜다고 하니까요. AI 아이들이 접근 못하게 해야 돼 라고만 생각하실 게 아니고요. AI를 어떻게 똑똑하게 활용할 건지를 생각하시기 나름인 것 같아요. 이제 세상은 계속 변하고 아이들을 자극하는 도파민은 더 많아질 거예요. 그럴 때마다 못하게 하고 막고 너는 안 돼라고 뺏기보다 이거를 어떻게 활용해서 이 아이가 생각하는 도구로 만들 것인가는 엄마들이 몫이고요. 부딪히지 않으면서 꼬셔보는 것 또한 엄마들의 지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자녀분들도 지금 고등학교 1학년이랑 중학교 2학년이라고 들었어요.
네.
그럼 지나고 나니까 초등학교 때 그리고 중등 초반에 못해줘서 아쉽다, 문해력과 관련해서 이런 부분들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엄마가 어떻게 환경을 만들어주느냐에 따라 달려있다고 했는데 엄마들이 그럴 거예요. 선생님은 잘하나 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도 그 부분을 못해서 그게 참 후회스럽더라고요. 근데 지나고 보니까 그게 참 필요했거든요. 왜 흔히들 사춘기다 하면 부모랑 외출도 안 하고 부모랑 활동하는 걸 굉장히 싫어한다 라고 생각하는데 의외로 아이들이 그렇지 않습니다.
네.
같이 밥 먹으러 나가는 거는 싫지만 여행은 좋다고 대답하거든요. 밥 먹는 활동보다 자기들이 좀 재미있고 새롭고 이런 활동은 기꺼이 하겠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결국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해보면 스마트폰을 하는 이유가 뭐야? 스마트폰 밖에는 재미있는 게 없어서 그래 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저도 아이들하고 정말 많은 실갱이를 했어요. 싸우고 규칙을 다시 만들고 스마트폰을 뺏고 막 이런 여러 가지 활동들을 했는데 그러면서 아, 안 되겠다. 스마트폰 이기는 아이는 없어 라고 하면서 어느 정도 포기를 했었거든요.
네.
근데 그 부분이 너무 후회가 되더라고요.
오히려 이렇게 활용을 해줄 걸.
네, 오히려 재미있는 활동들을 더 많이 했으면 아이가 사춘기에도 문해력을 놓지 않았겠다.
네.
초등 이후에 멈춰있는 문해력이 좀 더 성장했을 텐데 라는 후회가 듭니다. 그리고 제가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하루에 하나씩 기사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오늘의 포인트 기사는 이거. 이래서 아이들하고 잠자리에 누워가지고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요즘에는 뭐가 이슈래, 넌 어떻게 생각해? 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아이들하고 잠자리 다 분리가 되고 그리고 이제 밥 먹으면서도 각자 스마트폰을 하고 나면서는 그거를 안 하게 된 거예요.
네네네.
일일 일기사 나누기 활동을 멈췄거든요. 무슨 중학생하고 이렇게 했는데요. 중학생들도 시사에 관심이 없진 않거든요. 왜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제목은 계속 보니까요. 그런 활동을 계속하지 못했던 부분이 조금 후회가 됩니다.
선생님 이번에 책 마무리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중등 필독 신문 3권이 나오게 됐는데 이 3권은 앞에 1, 2권하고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이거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스레드를 시작했어요.
네.
그래서 거기에서 제가 고등학생 엄마가 되니까 초등학생으로 아이가 만약에 돌아간다면 다시 하고 싶은 것 이렇게 했더니 10만 뷰가 나온 거예요.
네네.
엄마들이 맞아요, 맞아요. 나도 이거 후회해요 라는 공통적인 게 있었거든요. 뭐 아이들이 어리다고 해서 생각을 잘 못하겠지? 이러면서 뭔가 자기 생활을 계획하고 결정해보는 거를 시키지 않은 것, 그런 것도 후회가 됐고, 또 은미체 있죠.
네.
태권도, 수영, 피아노 정말 아이의 취향과 상관없이 다 보내니까 보냈던 것, 또 아이가 저보다 일찍 가서 늦게 오도록 학원을 계속 여기저기 보낸 것 등등 후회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았어요. 또 공통됐고 저도 깊이 느낀 게 책을 굉장히 많이 읽어줬는데 나는 그거면 됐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책을 읽히는 게 다가 아니더라고요. 책을 읽는 것과 글을 구조적으로 읽는 것은 달라요. 논리적으로 분석해가면서 읽는 훈련을 시키지 않고 오로지 책만 많이 읽혔던 것, 그러면 되겠지라고 생각했던 걸 굉장히 후회했거든요. 그래서 중등 필독 신문이 어떻게 제대로 쓰고 읽고 생각할 것인가를 담았어요. 1, 2권에서는 생각하는 방법만 넣었다면 이번에는 제대로 읽는 법, 그리고 생각하고 나서 쓰기까지, 아웃풋까지 나와야 되거든요. 앞으로 지금 초등학생들이 대학에 가는 2030년, 2032년 대학 입시는 절대평가로 바뀌고 서술형, 논술형도 도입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내 생각하는 능력, 쓰는 능력이 더 중요해질 거거든요.
네.
그래서 신문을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저희 중등 필독신문이 180개 토픽이 있어요. 굉장히 많잖아요. 그 중에 분명히 내 아이가 관심 있는 주제가 있을 거예요. 아이가 관심 있는 주제부터 먼저 선정을 하셔서 아이랑 읽어보고 이 부분 재밌다, 인상 깊은 부분, 궁금한 점 나눠보고요. 이거 정말 주장하고 근거가 맞을까? 이런 것도 비교를 해보고 다른 관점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지? 라는 부분도 이야기 나눠보면 훨씬 더 깊이 있게 아이하고 신문을 나눌 수 있는 경험이 될 겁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아이 문해력에 정말 관심 많으신 학부모님들께 선생님이 해주시고 싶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질문의 시대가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AI에서도 질문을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답이 나온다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 단계에서 한 걸음 더 올라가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질문에서 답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답에서 내 생각에 중요한 것들을 골라내서 그 다음 질문으로 이어갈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 지식을 내 생활, 그리고 학교에서 배운 지식, 그리고 경험들, 신문의 내용들 다 합해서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뭐지? 라고 골라낼 수 있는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 연습들을 하나씩 차근차근 하다 보면 AI 시대에도 일자리 걱정 없는 아이, 나만의 독창적인 것을 가진 아이로 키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좋은 말씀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